시 찬송가 400장. 찬송가 400장.
아멘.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숨겨주소서 주여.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헤매고 있습니다. 이속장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틀리 하셔야지 이게 발음이 훨씬 좋으시던데요?
에?
발음이 훨씬 틀리 하셔야 좋으시던데? 발음이 막 세잖아.
시편.
시편. 주여. 오늘은 시편입니다, 아버지.
이 시편에는 가장 인간적인 간구와 모습들과 부르짖음과 기도들과 은총들이 나옵니다.
시편 30편.
아멘. 시편 30편
시편 30편 4절로 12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4절로 12절. 아멘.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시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아버지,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아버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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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걸 덮는 게 아니죠. 예배 순서시니까 이제 이렇게 위에서 이제 이걸
에? 나를 돕는 자 되소서.
요절 선포, 요절 선포.
어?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나를 돕는 자 되소서. 구약학자 김정준 박사는 시편 명상에서 시편 30편을 용궁에서 나온 자의 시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1954년 캐나다 유학을 마치고 배를 타고 고국으로 돌아오던 그 태평양에서 큰 폭풍을 만났습니다. 배가 기관 고장을 일으켜 표류하는데 다행히 근처를 지나던 같은 회사 배와 연락이 닿아 쇠줄로 서로 연결해 예인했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쇠줄이 거센 풍랑을 이기지 못하고 두 번이나 끊어졌습니다.
아이고 저런.
배 안은 절망과 비탄으로 가득했습니다.
아버지.
그때 김정준 박사를 지탱해준 말씀이 시편 30편이었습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사람들은 김정준 박사가 수장되었을 것이라며 절망했다가 살아서 귀국하자 그를 용궁에서 살아온 자라고 불렀습니다. 인생은 언제나 잔잔한 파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 아, 주여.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항해한 사람은 바다의 변화무쌍한 모습까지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시편 30편은 다윗이 큰 병이 들어 죽을 지경에 이르러 쓴 시입니다.
아멘.
죽음의 자리에서 그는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자기 삶을 인도해 주셨음을 깨닫습니다. 그는 지체하지 않고 감사의 노래를 부르면서 자신의 잘 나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고 교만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진심으로 회개하는 그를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시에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구조가 있습니다. 기승, 진, 찬양입니다. 그의 노래는 언제나 감사와 찬양으로 마무리됩니다. 다윗의 감사와 찬양은 단순히 병고침을 받고 생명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섭리가 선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나를 돕는 자 되소서라는 노래는 이미 하나님의 선하심을 본 자가 외치는 확신의 노래입니다.
아멘.
슬픔의 노래를 춤으로 바꿔주시는 주님께서 슬픔의 상복을 벗게 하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갈아입히셨다는 것을 아는 영혼은 잠잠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돕는 자 되소서. 오늘 우리가 부를 노래입니다. 하나님 돕는 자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내게 초점을 맞추고 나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무 조건 없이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다 드렸습니다.
오늘도 맑고 고운 종소리가 은은하게 제 영에 전달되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아멘.
나를 도우시는 자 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